오늘은 이렇게 멋진 아파트 단지 바로 아래 매매로 나온 상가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가커피, 편의점, 교습소, 무인 매장 등 정말 다양한 업종이 공실 없이 운영 중인데요. 특히나 교습소가 이렇게 나와 있는 이유는 좌우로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인접해 있기 때문입니다. 먼저 상가의 특징을 살펴보면 전체가 일 층으로만 구성된 단층 건물이라 외관이 깔끔한데, 이 중에서 오늘 소개할 상가 매매 물건은 바로 전면에 보이는 프랜차이즈 업종 호실입니다. 매물의 특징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무엇보다 아파트에서 바로 내려오는 엘리베이터와 계단 옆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난 호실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랍니다. 평형대는 약 열네 평으로서 인근 다른 호실들에 비해 넓게 나온 공간이고, 매매가는 사억 일천만 원에 진행 가능한 물건이라 위치 좋고 평형대가 좋은 매물이죠. 그리고 가격적인 메리트를 따져보신다면 앞쪽 프라자 상가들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금액대가 정말 괜찮은 편이랍니다. 또한 일 층 상가 중에서도 이 정도 조건이라면 충분히 매력적인 물건이죠. 이상 동탄에서 좋은 상가 찾고 계신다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